ADT캡스와 에스케이인포섹은 지난 십일월 양사 간의 합병 계획을 발표, 삼 개월 만에 하나의 회사로 통합하여 공식 출범합니다. 통합법인의 사명은 에이디티캡스입니다. 통합법인 에이디티캡스는 오일 서울 삼성동 에이디티캡스 사옥에서 통합법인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구성원 대표들은 경영진과 함께 양사 구성원들의 화합과 단결 그리고 노사 간의 행복을 다짐했습니다. 통합법인 에이디티캡스는 New ICT 기반의 대한민국 넘버원 융합보안 전문기업으로 도약을 강조했습니다. Home, 무인매장, 클라우드 등 새로운 보안 영역의 방역, 사회적 약자 보살핌과 같은 라이프 케어 영역에서 기술 기반으로 신규 사업 모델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물리와 정보보안의 대표 브랜드로 알려진 캡스와 인포섹이 각 영역의 상품 및 서비스 브랜드를 활용하여 고객층을 확장해 나간다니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 보셔도 좋을 듯합니다.